봤을 때는 아, 좀 짜치는데? 이 느낌이 딱 드실 거고, 이제 합쳐졌을 때는 이거 괜찮은 것 같다 그런 거지. 아, 슈렐도 솔직히 나쁘지는 않은데 굳이 이 조합일 때 슈렐을 가야 될까 싶긴 해요. 보통 애쉬 세라핀으로 같이 쓰는데 이니시를 얘가 하잖아요. 근데 거기에 굳이 슈렐을 안 덮어도 돼서 멀리서 그냥 궁 딸깍하면 되니까 굳이? 근데 이제 룰루는 좋아요. 룰루는 슈렐 가는 게 좋고, 이 부시 먹으면 개꿀이에요. 일단 딜교 이겼죠? 발리 맞았을 때 Q 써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라인 살짝 내가 이거 할 수 있으면 뭉쳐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앞포지션 잡아주는 게 좋음. 그래야 얘네가 경험치 못 먹거든? 우리는 경험치를 먹고 쟤네는 경험치 못 먹게. 이게 기본적으로 하면 좋은 거. 자, 하나 놓쳤죠. 그리고 E랑 W는 상황 보면서 찍어줍니다. 하나만 맞춰도 이득. 그러니까 이게 딜교를 이렇게 작살낼 수 있는 그거라서 더블 킬 좋다. 이게 딜교가 진짜 개박살나요. 오, CS도 엄청 많이 놓쳤죠. 경험치 차이도 조금 나고. 아, 이거 지옥이야. 얘네 정글 안 오면은 이거 해소 안 돼. 아, 대포 놓쳤죠? 그러니까 기분 나빠서 안 무빙하면 이거 맞는 거예요. 이거 죽는 겁니다. 라인전 이렇게 하면 돼요. 애쉬 세라핀은. 그러니까 이거를 잘 못 써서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건데 사실 이거 제대로 하면 답도 없어. 봐봐요. 딜교 끝났죠 지금? 이러면 지금 딜을 박았을 때 어떻게 해야 돼? 이 라인 빨리 박아서 라인 손해를 만들고 한 칸 채굴하고 집 찍어야겠죠? 정석입니다 이거. 자, 이 조합은 첫 라인전이 중요한데 지금 첫 라인전 자체를 저희한테 밀렸잖아요? 이러면 쟤네는 승부가 안 된단 말이야. 이 정도까지만 딜교해주고, 덧만 안 밟으면은 우리가 라인전을 질 수가 없어서 라인전 개박살. 네, 이 라인 밀어야 돼. 할 건 해야 돼서.
아, 못 맞아줬다. 까비. Good. 아, 좀 아쉽다. 잡긴 했으니까 플 쓰지 말걸. 이러면 요렇게 가줍시다. 우쳐. 어, 뭐. <laughs> 아니, 큰 결심을 해버리면 어떡해. 아니, 세상에나. 자, 이제 여기서 쿨감은 두 개를 붙여줍니다. 오, 미드로 뛰어요, 지금은. 이번 한 턴은 미드로 뛰어야 돼. 가도 되는데. 살았죠. 이게 CC 걸릴 때 맞춰서 눌러놓으면은 이게 가능해서 이런 거 좀 디테일적으로 알아두면 좋아요. CC 맞을 때 누르면 스킬은 나가. 그런 캐릭터들이 있는데 알아두면 좋죠. 자, 유충은 하나를 먹었지만 교전 이겼고 bottom도 박살내서 타워 빨리 밀고 용 먹고 다음 이 유충 타이밍 때 두 개만 먹으면 되거든요. 그러면 오브젝트 두 개 먹는 거니까 그 다음 타이밍 용 우리가 먹으면은 거의 확정적으로 요 무력 행사를 가져갈 수 있다. 아, 이거 라인전 답이 없어. 근데 이것도 꿀팁. 여기서 라인 치는 게 아니라 살짝 해서 와드 체크 한번 해주고 이러고 집을 찍어요. 그럼 라인이 자연스럽게 당겨지거든요. 당겨지는 라인 만들고 미카엘 사고 갑니다. 채굴해서 저희가 무력 행사 가져가고 일단 꿈생성기 가주시고 잘 가라. 욕 먹으면은 이제 무력행사. 왜 안 되지? 유충, 아, 유충을 그 한 턴에 3개를 먹어야 되나? 아닌데? 모르겠다. 그런갑다. 아, 맞출 수 있었는데. 템포 올릴 수 있는 캐릭터를 하거나 좀 누를 수 있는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누르면 돼가지고 오히려 저번 시즌보다 더 초반에 끝내기 좋아졌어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